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필입니다. 아 저번 이제 한야성 지역 탐방까지 마치고 이제 오늘 귀주도 나루터부터 시작을 해서 거북섬의 비밀 예전에 좀 업데이트 보셨었죠? 귀주객잔, 귀주도의 이제 지역 탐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맵을 보시면 저희가 있는 쪽이 여기고 이제 쭉 이어서 가서 이제 귀주객잔도 가고 이제 흑귀혈로 나루터까지 갈 거예요. 네, 뭐 여기 가는 가는 중에 이제 뭐 벌방도 갈 거고 해파리방도 갈 거고 사령방도 갈 거기 때문에 뭐 옛날 그 여러분의 추억을 좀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한번 백귀혈로 이까지 이렇게 이렇게 좀 가는 식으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바로 이동해 볼게요. 일단 백귀혈로 일로 왔습니다. 백귀혈로 일로 왔고 여기 보이는 마물은 초금이랑 흑화동이 있네요. 얘네들은 좀 그렇게 막 요즘은 일쾌로 많이 잡는 녀석인데 예전에는 전보가 없지 않았나 싶거든요. 얘들 전보가 없지 않았나 옛날에? 좀 많이 잡지 않았던 녀석으로 저는 기억을 해요. 초금, 뭐 흑화동 이런 애들은. 근데 잡았던 것 같기도 하고 안 잡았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저는 좀 많이 익숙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구, 좀 굳이 많이 안 잡았던 것 같아요, 제 기억상. 근데 요즘은 좀 많이 잡게 바뀌었다, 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백귀혈로 이 가면 이제 초금이랑 이제 흑화동 있네요. 근데 여기 배경이 진짜 좋은 게 막 진짜 드 넓은 바다, 진짜 그 배경이 정말 섬 한가운데에 있는 좀 그런 느낌을 줘요. 진짜 항상 정말 바다 주변이 뭐 전부 바다고 이제 여기는 이제 섬, 섬 한가운데 있는 거죠 저희가. 좀 이런 분위기 때문에 전 좀 많이 좋아합니다. 여기 숨은 백귀혈로 일이 있네요. 한번 가볼까요? 숨은 백귀혈로 일 왔습니다. 어, 여기 맹파기가 있네요. 맹파기. 맹파기가 있고, 얘는 옛날에 얘도 좀 많이 안 잡았던 것 같은데 제 생각엔. 아무래도 귀주도 쪽은 좀 초고레벨 지역이다 보니까 예전 좀 사령방이 이제 최종, 최종 사냥터였을 적에는 얘들은 좀 많이 안 잡았던 기억이 나요. 얘는 아, 아니다 아니다 많이 잡았네. 백귀 혈로에서 좀 많이 잡았었는데 이곳에서는 많이 안 잡았던 것 같아요. 제가 말을 정정하겠습니다. 흑화동이랑 같이 있은, 있던 그런 맵에는 많이 안 잡았던 것 같고, 저는 이제 아마 요, 그 요한지랑 닮은 그 다른 마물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 마물이랑 좀 같이 잡았던 것 같아요. 일단 이런 흑화동, 맹파기들이 있고, 뭐 여기 옆에 좀 포탈이 있네요. 포탈이 숨은 흑귀혈로 일. 아, 여기 백귀혈로랑 흑귀혈로랑 좀 같이 나눠져 있구나.
그럼 백귀혈로 통해서 이제 흑귀혈로로 넘어갈 수 있나 보네요. 근데 저희는 이제 백귀혈로까지 이제 귀주객잔까지 가야 되니까 바로 저기로 가지 말고 이제 다시 나와서 다른 쪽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이제 나와서 백귀혈로 삼에 왔고요. 여기도 또 근데 진짜 문어가 많네. 대왕 문어가 많고 저 뭔가 진짜 <laughs> 섬이긴 섬인데 여기가 뭔가 뭐라 해야 될지 좀 많이 좀 비린내가 날 것 같은 그런 좀 느낌의 그런 맵이에요. 다음에 가보면 백귀혈로 사. 진짜 너무 바다스러워 진짜. 귀혼의 그 기괴한 분위기도 분위기인데요. 그냥 보통의 섬이 아닌 것 같죠? 좀 여러가지 이제 돌아보면은 이 거북섬의 분위기가 은근히 좀 장난이 아니에요. 좀 여타 이제 지금까지 뭐 거북섬 오기 전까지는 이런 섬 같은 지형이 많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런 곳에서 또 이런 좀 신기한 지형을 보니까 옛날에는 좀 많이 신기했던 것 같아요. 좀 신비롭다고 해야 되나? 신기하고도 이제 신비로운 그런 분위기? 이제 백귀혈로 사에서 숨은 백귀주원 이를 갈 수 있거든요. 여기 한번 보고 갈까요? 숨은 백귀주원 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숨은 백귀주원 이로 왔고요. 여기는 뭐 유곤충기가 막 날아다니네요. 예전에는 이 유곤충기 하나만 하더라도 진짜 잡기가 힘들었는데 뭐 요즘은 그래도 좀 잡기 쉬워요. 옛날에나 힘들었지 지금은 뭐 잡기 쉬운 마물에 속하고, 근데 진짜 옛날에 그 포스가 느껴지지 않네요. 제가 또 성장을 하다 보니까 정말 이 유곤충기가 날리는 저 침 하나만 맞아도 진짜 한, 한 번에 죽거나 한 두 번이면 죽었거든요. 근데 옛날에 그 포스가 지금 느껴지지 않네요. 아무래도 이제 유저들이 성장을 하고 제가 성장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쉽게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돌아와서 백귀혈로 오로 왔습니다. 백귀혈로 오로 왔고 여기는 맹팍이랑 초금이 있네요. 저는 여기서 사냥을 해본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 그리고 요즘은 아닌데 아마 이 초금이랑 맹팍이 사냥하는 곳 지나면은 이제 제가 기억하기로 그 흉한 마녀도 막 나오고 그랬거든요. 진짜 여기가 옛날에 와 진짜 여기서 사냥하면은 진짜 정말로 이제 고레벨 유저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은 그냥 일일 퀘스트 하는 장소로 바뀌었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고레벨이라고 이제 평가받을 수는 없습니다. 좀 아쉽죠? 그래도 뭐 귀혼이 그만큼 패치를 어느 정도 했다는 얘기니까, 그 시간 동안 아예 없지는 않았다는 얘기니까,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또 좋은 이제 좋은 시기가 왔다. 이제 백귀혈로 육으로 왔고요. 여기도 이제 솔직히, 솔직히 똑같아요. 맹팍이랑 이제 뭐 맹, 어, 초금, 초금. 초금 같은 거 있고 뭐 굳이 볼 건 없습니다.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백귀혈로 칠로 왔습니다. 와, 여기는 진짜 제가 사냥을 많이 했던 곳인데 진짜 도사 캐릭터로 사냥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동중족이랑 맹파기를 귀혼자로 사냥도 하고 그리고 일반 도사 캐릭터로 사냥도 많이 했었습니다. 여기도 요즘 일 위 퀘스트를 하거나 귀한, 귀혼자를 키우신 분들이 여기서 사냥을 많이 하십니다. 일자지형이라 사냥하기도 편하고요. 여기는 이제 사냥하기 전에 이런, 이런 발판 있잖아요. 이쪽에 가서 막 잠수해가지고 이런 웅기조식 같은 걸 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막 잠수하는 분들이 가끔씩 이제 떨어져 죽는 그런 상황도 있더라고요. 뭐 누가 마석으로 풀었나? 왜 그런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죽었던 분들이 꽤 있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가끔은 이제 신경을 써줬던 그런, 기-, 그런 이제 기억이 있네요. 아무튼 뭐 제가 좀 많이 사냥을 했었던 이 백귀혈로 칠 이제 넘어가도록 합시다. 여기서 백귀혈로 팔. 와, 여기서부터 흉한 마녀가 나오네. 이제 맹파기 요한 그 동중족이도 있지만 흉한 마녀가 나옵니다. 정말 끔찍한 몬스터죠. 요즘에도 이제 흉한 마녀 정말 잡기 힘들다고 정평이 나 있는 몬스터입니다. 마물. 정말 피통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 별까지 붙어 있으면 아, 두 배, 세 배로 너, 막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진짜 한 마리 잡을 때 흉한 마녀 한 네다섯 마리 잡는 그런 기분입니다. 이제 다음에 숨은 백귀혈로 이로 바로 들어가 보면 여기는 진짜 흉한 마녀가 많습니다. 여기서 주로 일 위 퀘스트를 요즘 하는데요. 여기는 뭐 동중족이랑 흉한 마녀가 많아요. 그리고 맵도 넓고 흉한 마녀도 많죠. 여기 뭐 사냥하신 분들 여기 계시네요. 일 위 퀘스트 하러. 진짜 흉한 마녀가 여기 많지만 어 진짜 다시 생각해도 저는 일 위 퀘스트 할 때도 흉한 마녀 진짜 제일 싫어합니다. 얘가 진짜 제일 힘든 걸로 뽑히기 때문에 너무 싫어요. 여기 흉한 마녀. 네, 가끔 이제 어떤 분들이 우스갯소리로 흉한 마녀를 이제 귀혼의 미녀로 하나로 꼽는 마물 중에서는 그래도 이제 흉한 마녀가 취향인 사람도 이제 가끔씩 있더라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분들이 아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laughs> 그런 부분입니다. 뭐 아무튼 흉한 마녀 어, 좋아하실 분들은 좋아하시면 되고요. 일단 다른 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귀혈로 구로 구가 왔습니다. 백귀혈로 구로 왔고요. 이제 숨은 이제 흉한 마녀를 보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 아까 보셨던 맹팍이랑 동중족으로 다시 보셨던 거에 좀 의아할 수도 있지만 저희가 지금 지도를 보시면요, 이렇게 가고 있어요. 지금 많이 아까 귀주 나루터에서 많이 올라왔죠. 이제 백귀혈로 통해서 이제 백귀주원으로 다시 진입을 할 거고 그 중간에 이제 벌방을 가겠죠. 이제 귀주객잔도 귀주객잔 쪽으로 또 가봅시다. 일단은 사봉기, 숨은 백귀주원 일에 있는 사봉기를 한번 보러 가보죠.
이제 백귀혈로로 넘어서 백귀주원으로 왔고요. 사실 여기가 더 낮은 등급의 마물이 나오는 곳입니다. 흉한 마녀가 이제 좀 많이 잡기 힘든 곳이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백귀주원은 사봉귀, 귀면갈신, 막 비촌 그런 애들이 나오는 곳인데, 이제 사봉귀 같은 경우는 벌방으로 숨은 곳에서 많이 사냥했, 사냥했던 곳이죠. 사냥했던 그런 기억이 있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이십 레벨에 이제 사봉귀를 많이 잡고 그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난이도가 생각보다는 낮은 곳입니다. 많이 이제 추억이 나실 거예요, 생각이. 백귀주원 이로 왔습니다. 백귀주원 이로 왔고, 여기도 똑같이 귀면갈신 사봉귀가 있네요. 일단 뭐 주로 보이는 곳은 이제 큰 이제 거북이의 시체가 있고, 이제 뭐 여러가지 등껍질? 거북이 등껍질 같은 이런 맵이 좀 주를 이루고 있네요. 백귀주원 삼, 사봉귀 귀면갈신 똑같고요. 여기는 좀 맵이 작다. 일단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백귀주원 사. 백귀주원 사가 왔고요. 어, 여기는 진짜 일자 지형에다 많네요. 자, 저 너머로 이제 거북이 등껍질 같은 저런 맵이 진짜 줄지어서 있고, 저게 막 백귀주원 오, 육 막 그렇게 되겠죠? 이제 숨은 백귀주원 일로 갈 수 있는데, 여기가 그 추억의 벌방입니다. 여기서 사냥 많이 하셨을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사냥 많이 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몬스터들 한 대씩 쳐가지고 몬 다음에 이제 몰아가지고 한쪽에 이제 오게 해가지고 많이 잡았었죠. 제 도사 캐릭터로 아마 백이십일부터 백삼십 레벨까지 아마 찍었던 것 같은데, 아, 백이십 레벨부터 백삼십 레벨까지 이제 화경까지 제가 여기서 레벨업을 했어요. 그냥 깡사냥으로 업했고 행운의 비석 같은 것도 안 깔고 했던 것 같아. 그때 무자본이어가지고 돈이 없었거든요. 아, 요즘에는 아, 어, 맞아요. 일 일 퀘스트로 많이 들리는 곳인데, 아, 진짜 몬스터가 많이 약해졌습니다. 제가 레벨이 좀 많이 오르긴 했지만, 예전에 이 사봉기 정말 몰면은 맞아가면서 이제 사냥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뭐 일 일 퀘스트 할 레벨 정도면 뭐 그냥 이렇게 쓸어 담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숨은 벌방에서 와서 백귀주원 오로 왔습니다. 비초원이랑 이제 귀면갈신이 있네요. 뭐 맵 상태는 솔직히 말해서 다른 백귀주원이랑 다 똑같아요. 거의 다. 거의 다 똑같은 모습이고, 뭐 마물들만 달라지겠죠. 네, 비초원이 왔고 이제 귀면갈신이 있네요. 뭐 비초원 같은 경우는 인간형 마물이라서 좀 인상에 많이 남았던 그런 마물이라고 저는 좀 기억에 있네요. 그런 추억으로. 뭐 지금도 뭐 이렇게 좀 쉽게 잡히긴 하지만요. 일 일 퀘스트 할 때도 얘를 좀 많이 잡기도 하고요. 백귀주원 육으로 왔습니다. 뭐 귀면갈신, 비초원 똑같이 있고요. 일단 여기 뭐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하죠. 이제 백귀주원 칠로 왔습니다. 저는 여기서 많이 사냥했던 것 같아요. 요즘 분들도 많이 사냥하고 있고, 이제 이 귀면가신과 비촌을 여기서 많이 잡을 수 있거든요. 일, 일자 지형이어가지고 좀 많이 사냥하기도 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귀주객잔이랑 가까워서 정말 좀 여러모로 편한 사냥터입니다. 여기서 많이 사냥했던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지금 해상도가 넓어져서 좀 많이 좀, 아, 예, 내가 사냥했던 곳이 맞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가 예전에 이제 귀면가신이랑 비촌 사냥했던 그 일자 지형 일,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그 지형이 맞습니다. 백귀주원 팔로 왔습니다. 여기 아마 지나면은 아마 귀주객잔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는 유곤충기랑 이제 비촌이 있네요. 옛날에 이제 지역 그 자기 혼자서 이제 저 혼자서 네코 과자 먹고 지역 탐방한다고 막 여기 막 네코 과자 먹고 진짜 변신 한번 풀어가지고 이제 한번 때리고 이제 바로 변신하고 그랬던 적이 있는데, 아 진짜 그때는 좀 추억입니다 진짜. 이 비촌이 얼마나 무서웠는데요. 요즘은 이제 제가 좀 레벨이 너무 높아지다 보니까 그냥 잡긴 하지만, 아 정말 추억입니다 진짜로. 그때 그 시절 제일 귀혼이 재밌었는데. 이제 귀주객잔으로 왔습니다. 이 특유의 브금 있죠. 특유의 브금. 이 브금 정말 한번 들으신 분들은 못 잊으실 거예요. 이 브금이 정말 좀 천음사 내부의 브금과 비슷하면서 좀 더 이제 살짝 이제 바뀐 것 같은 느낌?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제 귀주도도 좀 뭔가 좀 사연이 있거든요. 원래는 거북신이었는데 그 좀 어떻게 죽어가지고 그 요괴들이 이제 그 몸에 이제 좀 살게 되면서 좀 그 거북신의 그 시체가 이렇게 된 겁니다. 이 그 시체에 올라가 있는 게 저희 플레이어들이고요. 정말 이 귀주객잔 여기에도 이제 좀 여러모로 이제 귀혼 내에서는 좀 신비의 공간 그런 느낌인데 이 객잔이 있네요. 이 객잔 내부로 한번 가봅시다. 객잔 내부 보시면 이제 괴어인 엔피씨가 있고 이제 반여마녀가 있네요. 이 반여마녀 옛날에 좀 좋아하시는 분들 많았던 것 같은데 엔피씨 중에서 <laughs> 반여마녀 얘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꽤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요즘도 솔직히 시나리오에서 말하는 거 보면은 아주 뭔가 좀 섹시한 그런 컨셉이에요, 얘가. 그래서 저도 좀 나쁘지 않게 생각하는 그런 엔피씨 중 하나입니다. 무협에는 확실히 이런 좀 컨셉의 엔피씨가 있어야 좀 할맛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뭐 괴어인은 이제 허리띠나 귀걸이 같은 거 팔지만 좀 얘는 왜 이렇게 생긴지 저도 좀 궁금했었는데 아마 시나리오 퀘스트에서 뭐 이유 같은 거 저도 뭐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안 나왔던 것 같기도 하네요.
여기 그, 그러니까 이것저것 없는 건 없지만 있는 건 있어요.
그냥 귀주, 귀주도가 생기면서 그냥 갑자기 나타난 그런 존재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저는. 근데 뭐 만약에 아신다면은 이제 댓글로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괴어인과 반유마녀 이렇게 살펴봤고요. 아, 또 하나 있네요. 여기서 천장으로 나가면 귀주객잔 이렇게 나갈 수 있어요.
이렇게 나가면 이제 귀주객잔의 천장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이게 이름 없는 호수에도 이제 똑같은 방식의 이제 포탈이 있는데 귀주객잔에도 이런 게 있어요. 흑귀주원 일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삼강동전이랑 유고온충기가 많이 있는 곳이죠. 요즘에도 이제 전보를 할 때 이 사냥터가 많이 활용이 되는 편인데 아무래도 사람이 많이 적다 보니까 전보가 이루어지는 그런 그 무리가 이루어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적어요. 그래서 어 좀 많이 사냥하는 사냥터는 아닙니다. 그래도 좀 많이 수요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그런 사냥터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흑귀주원 이로 왔습니다. 여기서부터도 이제 유곤충기랑 삼강동전이 있는데 뭐 딱히 다를 게 없죠. 맵 좀 구조가. 근데 삼강동전 자체는 예전에 좀 많이 얘도 강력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마 뭐 제가 레벨이 낮아서 강력했다고 생각했겠죠. 정말 꿈도 못 보던 그런 몬스터였는데 요즘은 뭐 그렇게 높은 자리를 하고 있진 않습니다. 잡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이제 흑귀주원 삼으로 왔습니다. 아, 여기서부터는 해파리가 보이네요. 예, 여러분 옛날에 해팔방 기억하시죠? 그 해파리 이제 순간이동하고 완전 귀찮았잖아요. 그 해파리가 지금 여기서부터 보이고 있습니다. 흑귀주원 삼. 진짜 몰이에서 잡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와 정말 진짜 최상위 사냥터 중 하나였잖아요. 여기서 이제 해파리방에서 사냥하면은 정말 와 진짜 귀혼 최상위 유저구나 그렇게 생각했었기 때문에 지금 사냥하는 거 보시면 와 진짜 완전 고렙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동네 적색계 또 삼강동전 또 보이고요. 흑귀주원 사. 근데 뭐 여기서 해파리를 사냥하진 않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해팔방에서 하셔야 됩니다. 해팔방에서 사냥하셔야 되고 이제 여기 보이시는 숨은 흑귀주원 이, 여기가 바로 해팔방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제 해팔방으로 왔고요. 숨은 흑귀주원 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몰이 해가지고 많이 잡았던 기억이 있는데 해파리가 워낙 이제 몰이할 때 이렇게 순간이동을 해서 쫓아오기 때문에 몰이하기가 워낙 까다로웠던 기억이 있네요. 정말 <laughs> 그래도 여기서 사냥하면은 정말 너무나도 이제 부러웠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사냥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그 고레벨 그 자기가 고레벨이라는 거를 이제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척도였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사냥하는 거 보잖아요. 너무 부럽습니다. <laughs> 이제 흑귀주원 오로 왔습니다. 숨은 이제 해파리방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흑귀주원 오로 가고 있고요. 지도 한번 지금 다시 보여드릴까요?
이제 흑귀주원 육부터는 이렇게 유광기가 보이고 있고요. 이 유광기 이제 달팽이를 닮은 마무리고 눈이 여덟 개가 달려 있어가지고 이제 유광기라고 하는 것 같아요. 삼강동전도 보이네요. 이 유광기가 요즘은 좀 많이 잡습니다. 예전에도 이제 유광기 잡으면 일단 흑귀, 흑귀주원 자체가 이제 고레벨 마무리 이제 많기 때문에 여기서 사냥하고 이제 재령 파시는 분들 보면은 와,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거야? 딱 그 정도였습니다. 자, 사람들이 이 흑귀주원, 흑귀혈로를 이제 갈 수 있는 이제 유저들이 진짜 적었어요. 이제 흑귀주원 팔로 왔고 여기서 이제 유광기 동래적색기가 보이고 해파리, 해파리가 이제 보이고 이제 숨은 흑귀주원 일로 갈 수 있을 텐데 어, 여기 갈 수 있네요. 숨은 흑귀주원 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이제 숨은 흑귀주원 일 있고요. 이제 상강동전, 상강동전 방입니다. 여기는 아까 뭐 해파리 방보다는 좀 임팩트가 적기는 하지만 그래도 많은 유저분들이 지금 현재도 전보하실 때 꼭 찾는 이제 사냥터고요. 이제 상강동전만 이제 이루어진 그런 사냥터입니다. 옛날에 여기서 사냥하셨던 분들이 그래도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꼭 보여드리다, 보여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리고요. 정말 귀주도 쪽 보시면서 여러 가지 추억이 생각나실 것 같아요. 특히나 이제 옛날 최상위 유저분들, 정말 저도 옛날에 그 어떤 형님, 정말 한 삼십 대 분이셨나? 사십 대 형님분 정말 그 사령방 사냥하시고 흑귀혈로 사냥하시는 거 보시, 보고 정말 나도 이 형님처럼 돼야겠다. 정말 너무나도 부럽다. 정말 존경스러운 형님이다. 게임 하나로 그렇게까지 사냥했었, 그렇게까지 세, 좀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오니까 그 형님이 또 생각이 나네요. 이제 흑귀주원 구가 왔습니다. 아까 상강동전방 지나서 이제 흑귀주원 다른 쪽으로 가면 흑귀주원 구로 갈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똑같이 이제 거북이 시체가 있네요. 백귀주원이랑 똑같이. 그리고 이제 해파리랑 이제 유광기가 있네요. 옆으로 가보면 이제 흑귀주원 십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여행자 비설이라는 엔피씨가 있는데 예전에 이제 여행자 비설이 있는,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이 요즘에는 이 여행자 비설에게 유광기 잡는 퀘스트가 있고 이제 해파리 잡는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퀘스트를 받을 수 있고 유광기로만 이루어진 곳이 또 이제 흑귀주원 십이거든요. 그래서 이 흑귀주원 십에서는 유광기를 좀 많이 잡는 좀 그런, 그런 좀 상황을 많이 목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만약 전보팟이 없다면 뭐 남풍관 망자를 또 가셔야 되긴 하겠지만요. 흑귀주원을 넘어서 흑귀혈로에 왔습니다. 야, 씨, 정말 포스 장난 아니지 않나요? 수구마 옛날에 잡기 잡을 수 있으셨던 분들 얼마나 되, 좀 되겠어요.
정말 스구마, 그리고 앞으로 나올 탄주어, 사룡, 정말 무시무시한 이제 마물들입니다. 지금 생각해도 그때 그 포스를 생각하면 지금 소름이 돋아요. 그, 좀 그만큼 이제 정말 그 명성이랑 그리고 좀 넘볼 수 없는 그런 마물들이었는데, 뭐 요즘은 이제 만렙이 백팔십팔 레벨이다 보니까 좀 중수 그런 유저분들에게는 좀 그렇게 막 어렵지 않은 그런 마물이 되겠습니다. 흑귀혈로 이번에도 이제 스구마가 있고 아마 조만간 이제 탄조가 나오게 될 거예요. 근데 여기에 아마 숨은 곳이 하나 있을 텐데, 아, 여기 있네요. 숨은 흑귀혈로 일 번. 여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마 어, 여기가 탄주어 방이었구나. 와, 숨은 흑귀혈로 일 번에 왔는데 탄주어가 보입니다. 오직 탄주어만 있고요. 여기서 탄주어 전보 진짜 해야죠. 와, 탄주어 진짜 지금 봐도 진짜 장난 아니다. 지금 봐도 좀 이 포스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이 탄주어 잡고 싶어가지고 진짜 엄청 열심히 레벨업 했었는데, 와, 진짜 저는 이 탄주어 진짜 너무 지금도 좋아요. 진짜 이 마물은 좀 징그럽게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이만큼 강하, 강하게 보였던 마물이 없어요. 저, 좀 저한테는. 그래서 너무 좀 지금 봐도 좀 너무 좀 호감이 생기는 그런 마물 중 하나입니다. 이제 다시 돌아와서 흑귀혈로 삼 번으로 왔네요. 여기도 뭐 사냥하신 분들이 있는데 이제 수구마 탄조가 있고요. 수구마 탄조가 있고, 어, 수구마 탄조밖에 없네요. 근데 뭐 여기는 뭐 일자 지형으로 돼 있어서, 그리고 탄조도 별로 없어서 그렇게까지 선호하는 사냥터는 아닐 것 같아요. 정보로 이제 따진다면. 근데 여기서 많이 사냥하셨던 분들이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이제 계속 이제 저렇게 사냥하신 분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많이 기억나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넘어가 볼게요. 이제 흑귀혈로 사 번이네요. 흑귀혈로 사 번 탄조가 있고 이제 수구마가 있네요. 여기서도 사냥하신 분들 있나봐요. 막 돈이 떨어져 있네. 여기서도 사냥하신 분들 있는 것 같고, 아 근데 좀 가셨나 보네, 잡고. 여기도 이제 사냥터로 좀 그렇게까지 좋은 곳은 아닌데 옛날에는 이제 좀 사냥터가 많이 부족했다 보니까 여러 가지 곳에서 사냥을 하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제 사냥을 하셨던 분들이 있, 이, 좀 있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이제 흑귀혈로 오 번으로 왔습니다. 탄주어 그리고 수구마가 똑같이 있네요. 사실상 이제 흑귀혈로는 수구마, 탄주어, 사룡밖에 없기 때문에 뭐 딱히 보여드릴 마물은 없고요. 일단 맵의 경치만 이렇게 좀 봐주세요. 좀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좀 뒤에 노을진 이런 배경이 있잖아요. 옛, 이제 저희가 아까 봤던 이제 백귀혈로 같은 경우는 좀 낮이었는데 여기는 좀 저녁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좀 저녁에 이제 거북섬이랑 아침에 저, 좀 거북섬, 좀 그런 느낌입니다. 흑귀혈로 육 번. 와, 여기서부터는 사룡이 나오네.
와, 사룡방까지 일단 가려고 했는데 여기서부터 사룡이 그냥 나오네요. 자, 사룡이 어떤 몬스터입니까? 옛날에 여기서 이제 격수들과 그 비석 깔아주는 분 한 분 구해가지고 쩔을 받았던 기억이 있는데, 뭐 저는 쩔을 받았지, 받지 않았지만 한번 이제, 이제 아는 분들이 좀 도와주셔가지고 같이 해봤던 기억은 있거든요. 사룡방에서 이제 사냥을 이제 사냥 그 사룡 자체를 이제 사냥을 하면은 정말로 진짜 초고수, 진짜 해파리의 방이랑 이제 탄주어, 수구마랑 비교해서 그 중에서도 이제 급이 있을 거 아니에요. 초고수 중에서도 최상위권입니다. 진짜 최상위권. 사룡을 잡고 이제 사룡 수염 여기 나타, 저, 여기 나오시는 거 보이시죠? 사룡 수염 같은 거 막 팔고 그랬거든요. 사룡 수염이 아마 지금도 비쌀 겁니다. 막 현경에도 쓰이고 그래가지고 정말 많이 비싼 거거든요. 자, 사룡 수염 파시는 분들 보면은 와, 진짜 지린다. 어디, 어떻게 거기서 사냥을 하지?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일단 흑귀혈로 팔, 탄주어랑 이제 사룡이 있네요. 뭐 사룡방까지 가는 길이기 때문에 딱히 뭐 주의 깊게 볼만한 건 없고, 여기는 뭐 일자 지형이네요. 이제 흑귀혈로 구 번. 아, 여기 사룡방 바로 전방인데 이제 사룡과 탄주어가 있습니다. 일, 이, 삼 층으로 나눠져 있고, 여기가 좀 그래도 몬스터 개체수가 좀 많네요. 이제 여기 올라가서 여러분도 많이 아실 이 숨은 흑귀혈로 이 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은 흑귀혈로 이 번 사룡방 입장해볼게요. 숨은 흑귀혈로 이 번. 야, 진짜 여기서 사냥 한번 하면은 정말 뿌듯했습니다. 뿌듯했어. 여기서 아무나 사냥하기가 힘들었거든요. 어, 그리고 십이 호자가 보이네요. 십이 호자. 십이 호 마물의 이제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십이 호자가 이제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아마 저희가 옛날에 이제 추억에, 좀 추억으로 옛날, 엄청 옛날에 하셨던 분들은 이 십이 호자가 없었을 거예요, 옛날에. 근데 이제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이곳에 이제 사룡방에서 십이 호자가 출현하게 됐습니다. 이제 두 마리까지 뜨고요. 지금은 뭐 한 마리밖에 없기는 한데, 이렇게 사룡이랑 이제 사룡만 잡을 수 있었는데 이제 십이 호자가 있다 보니까 옛날보다는 좀 인기가 많이 적어요. 그리고 여기가 최종 사냥터도 아니다 보니까 지나가는 사냥터 보니 이제 지나가는 사냥터다 보니 뭐 여기서 무리 사냥을 하는 거는 뭐 더 이상 볼 수가 없습니다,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흑귀혈로 나루터 왔습니다. 이제 사룡방을 지나서 흑귀혈로 팔에서 넘어오면은 마지막 맵 흑귀혈로 나루터 이렇게 오게 됩니다. 뭐 제가 중간에 물약이 없어서 뭐 급하게 오긴 했는데 충분히 다 보여드렸다고 생각하고요. 여기 보이시는 궤도 단소, 이 엔피씨를 아시는 분들이 얼마나 있었겠습니까? 옛날에 운선도인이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을 것 같고요. 이 궤도 단소 요즘은 이제 수구마, 탄주어, 사룡 이 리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 엔피씨로 있습니다.
정말로 이 흑귀혈로 나루터까지 알고 있고 이 궤도단소 이런 애들까지 알고 있는 분들은 정말로 이제 고레벨이라고 저는 인정을 합니다. 옛날에 그 최상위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아 옛날 그 고레벨 지역을 이렇게 좀 많이 겪어보시지 못, 못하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다시 복귀를 하셔도 좀 레벨을 올리기 힘드니까. 근데 이렇게 지역 탐방으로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기쁘네요. 오늘 이제 저번 한야성에 이어서 귀주객잔, 귀주도 이렇게 흑귀혈로 나루터까지 보여드렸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농림성 한번 제가 지역 탐방 하- 해보도록 할게요. 농림성이 이제 아마 여기서 이제 졸업을 하고 농림성을 이제 가야 되는데 사냥터별로 이제 좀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농림성을 이제 골랐고요. 농림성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필이었습니다.